환어음을 이해하기 위하여 여러분들은 약속어음을 이해해야 되고요. 일단 그 지급수단에서 발행인, 지급인, 수취인이 누군지를 찾아달라고 했습니다. 무역 거래에서도 그렇고요, 국내 거래에서도 그렇고 수표가 사용된다라고 하면 큰 문제가 없습니다. 아니, 매수인은 물품 받고 돈을, 수표를 주고 매도인은 수표 가지고 돈으로 찾고 굉장히 아름다운 거래, 거래죠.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굳이 갑과 을을 따진다라고 하면은요, 당연히 항상 바이어가 갑이 되는 것이 어, 세상 사는 진리입니다.
그게 바로 퍼펙트. 그게 바로 인생의 진리지.
왜요? 물품을 팔겠다는 사람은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사겠다는 사람은 없기 때문에 뭐예요? 팔겠다는 사람이 계속해서 영업을 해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바이어가 갑이 되고 셀러가 을이 되는 상황에서 우리 갑님이 과연 수표를 지급하고 싶겠냐는 거예요. 항상 갑의 위치에 있으면 뭐예요? 어, 내가 수표를 준다라는 건 현금 다발을 바로 주는 것과 동일한데, 에이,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 항상 바이어가 원하는 건 뭡니까? 외상거래죠. 자, 그래서 이제 매도인이 매수인한테 물품을 인도합니다. 자, 매수인이 백만 원짜리 수표를 주는 게 아니라 뭐예요? 증서 하나를 줍니다. 뭐라고요? 예를 들어 일 년 후에 그 백만 원 꼭 주겠음 이라고 쓰고 서명을 한 증서를 하나 주는 거예요. 자, 우리는 이것을 뭐라고 합니까? 약속어음이라고 합니다. 만기에 돈을 꼭 주겠다고 약속을 하는 증서라고 하여서 약속어음이라는 말을 사용하는 겁니다. 그럼 약속어음의, 약속어음이 수표와 다른 본질적인 차이점은 뭐예요? 약속어음은 항상 만기가 있는 외상거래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뭐라고 해요? 유산스라고 합니다. 이거 발음 잘 하셔야 돼요. 유산스라고 발음합니다. 유산스는 어떤 의미예요? 사이트의 반대말입니다. 사이트가 즉시 현금으로 교환되는 거래다라고 하면 유산스는 뭐예요? 만기가 있고 만기까지 기다려, 기다려야만 돈으로 교환되는 지급수단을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약속어음은 항상 만기가 있는 유산스고요. 빠르면 삼 개월, 길면 일 년 이상의 만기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매수인이요, 매도인한테 수표를 주는 게 아니라 어음을 줍니다. 그러면 이 매도인은 뭐예요? 이 어음을 갖고 예를 들어 만기가 일 년이라고 하면 일 년 동안 기다려야만 돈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항상 지급수단은요, 누가 발행인이고 누가 수취인이고 누가 지급인인지를 찾으면 된다라고 했습니다. 약속어음은 일반적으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약속어음이라고 써져 있고요. 자, 여기에 이제 페이이의 이름이 들어갑니다. 금액이 들어가고요. 요쪽에 발행인이 들어갑니다. 누가 발행을 해서 누구한테 돈을 주겠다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 잘 보세요. 뭐가 있습니까?
지급 기일이 있잖아요. 수표는 소지인한테 지급하라고 되어 있죠. 약속어음의 특징은 뭐예요? 유산수이기 때문에 반드시 외상거래가 된다라고 했습니다. 약속어음의 특징 뭐가 없어요 지금? 드로이, 지급인이 없네? 어? 발행을 했고 돈 받을 사람이 있고, 그럼 누가 지급하지? 약속어음의 또 하나의 특징이 있습니다. 뭐가 없습니까? 드로위가 없습니다. 왜요? 드로워 발행인이 그대로 법적으로 드로위가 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약속어음에서는요, 별도로 드로위 지급인이라는 개념을 둘 필요가 없어요. 왜요? 발행인이 지급인이 된다라는 겁니다. 아, 그래서 약속어음은 양자 간의 거래이구나. 발행인과 수취인 둘만 존재하면 되는구나. 자, 그러면 이제 수표와 비교해 봤을 때 약속어음의 특징은 뭐예요? 지급인이 별도로 존재하지 않는다. 즉 발행인이 지급인이 된다. 두 번째는 뭐예요? 백 퍼센트 기한부 거래이다. 이제 여러분이 봐야 되는 건 이거예요. 어음하면은 이런 느낌이 있죠. 어음이 부도났습니다. 우리 회사가 망할 것 같아요. 어음 만기가 돌아옵니다. 어떻게 해야 되죠? 그 어음을 할인했습니다. 뭐 깡했습니다. 이런 다양한 말을 많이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잘 보세요. 어음에 대한 거래 절차입니다. 가장 일반적으로는 뭐예요? 매도인이 약속어음 가지고 일 년 동안 가지고 있다가 만기에 이제 은행이나 이 매수인을 찾아가면 백만 원으로 교환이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죠? 하지만 대부분 어음 거래를 하는 당사자는 누구예요? 특히 매도인이 중소기업인 경우가 있습니다. 중소기업은 어떤 특징이 있어요? 돈이 없어요. 아니, 대기업 같은 경우야 현금이 워낙 많으니까 약속어음 가지고 있다가 만기되면 뭐 일 년 후에 돈으로 바꾸는 건 어렵지 않죠. 하지만 중소기업은 오늘 당장 현금이 들어와야 그것으로 원재료를 사서 다시 내일 물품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럼 이 중소기업인 매도인이요, 이 어음 가지고 일 년 동안 계속 기다릴 수 있을까요? 없죠. 자, 그래서 누굴 찾아갑니까? 어음업체를 찾아갑니다. 어음업체를 찾아가서요, 야, 이거 일 년만 있으면은 요 사람한테 백만 원 받을 수 있는 증서죠. 이거 일 년 후에 백만 원 받을 수 있는데 너 지금 그냥 나한테 구십에 살아라고 구십만 원에 매각을 해버리는 거예요. 아름답잖아요. 일 년 후에 백만 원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으니까 너 지금 구십에 살아. 그럼 이 어음업체는 뭐예요? 일 년 후에 이 사람한테 가서 백만 원을 받으니까 너 십만 원 벌고 좋지 않냐. 우리는 요 거래를 뭐라고 합니까? 어음 할인이라는 용어를 사용하기도 하고요. 아, 물론 할인보다 여러분들이 더 친숙한 용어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길 가다 보면은 전봇대에 뭐 붙어 있어요? 어음, 어음 뭐 합니다? 깡! 그렇죠. 이걸 어음 깡이라고 합니다. 더 전문 용어로는 어음 와리깡이라는 거죠. 이제 정식 용어는 어음 할인이고요. 일반적으로는 어음 깡을 한다, 어음 와리깡을 한다가 이거예요. 어음 만기가 너무 길게 남았으니까 뭐예요? 그냥 그 기간, 기간만큼 이자 공제하고 팔아버리겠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문제가 하나 발생합니다. 지금 이 어음의 수취인이 누구로 되어 있습니까? 매도인으로 되어 있겠죠. 자, 그러면 어음깡을 했습니다. 이제 만기에 가서 돈을 주세요라고 하면 이 매수인의 입장은 뭐예요? 어, 이거 내가 발행한 어음은 맞는데 너 누구냐?
넌 누구야?
나는 분명 요쪽을 수취인으로 해서 발행했는데 뭐예요? 왜 네가 왔어? 너 누구야? 이런 식으로 나올 수가 있거든요. 어음의 특징은 뭐예요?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 수표랑 달라요. 수표처럼 소지한 사람한테 돈이 나가는 구조가 아니라요. 그 어음에 이름이 적힌 사람이 가져가야 되거든요. 그럼 이 어음업체는 어떡하지? 자, 그래서 나온 개념이 뭐예요? 이 매도인이 어음업체한테 어음깡을 할 때 뭐예요? 뒷면에 서명을 해줍니다. 뭐라고 쓰면서요? 나는 원래 이 어음의 수취인이었는데 이제부터 이 어음의 수취인을 이 어음업체로 바꾸겠습니다라고 뒤에 정, 쓰고 뭐예요? 정식으로 서명을 하면 뭐예요? 법적으로 수취인, 즉 payee가 변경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endorsement라고 하고요. 예전에 이제 일본어로는 이것을 이서라고 번역했습니다. 뒤 이자예요. 뒤에 서명을 하다죠. 하지만 우리나라는 이런 한자 쓰지 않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나라 말로는 뭘로 순화돼서 바뀌었습니까? 배서로 바뀐 겁니다. 자, 그래서 어음 배서를 통해 이 어음을 양도할 수 있다. 어음깡을 할 수 있다. 이런 표현이 등장하기 시작한 겁니다. 이 어음업체가 일 년만 기다리면 백만 원 받을 수 있다라고 해서 구십에 어음을 샀습니다. 자, 그런데 육 개월 정도 지났어요. 하, 더 이상 기다리기가 쉽지 않아. 육 개월 기다렸는데 아직도 육 개월이 남았어. 자, 그럼 이 어음업체는요, 다른 어음업체를 찾아가서 뭐 합니까? 야, 내가 이거 육 개월 전에 일 년만 기다리면 백만 원 받을 수 있다라고 해서 내가 구십에 산 건데 좀 육 개월 남았다. 너 구십오만 원에 사라. 자, 그렇게 다시 뭐 합니까? 다시 배서를 통해 어음을 양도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어음업체는 이제 육 개월 후에 뭐예요? 매수인을 찾아가서, 즉 발행인을 찾아가서 내가 어음의 정당한 수취인이니까 돈을 주세요. 지급 청구해서 돈이 들어오면 뭐예요? 아름답게 거래가 종료되는 거죠. 와, 거래는 당사자 둘이 했는데 뭐예요? 막 돈이 돌고 돌아서 우리는 이것을 뭐라고 합니까? 창조경제라고 합니다. 아, 창조경제지. 얼마나 아름다워. 이제 이 어음업체가 누구인지 여러분 궁금하실 거예요. 이 어음업체는요, 기본적으로 은행이 될 수도 있고요. 조금 이게 좀 불안하다 싶으면 뭐예요? 그 사채업자나 아니면 별도의 어음업체들이 이제 존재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거예요. 구십만 원에 사서 구십오만 원에 팔아서 청구를 했는데 이 매수인이 지급거절한 겁니다. 지급거절한 건 뭐예요? 튄 거죠. 여러분 드라마 같은 거 보면 뭐예요? 전무님 어떡하죠? 어음 만기가 돌아오고 있습니다. 이게 수백억짜리 어음 만기가 돌아오는데 저희 어떡하죠? 현금이 없는데? 짐 싸. 어, 튀는 거잖아요. 그 아이엠에프 때 기업들이 다 부도났던 게 이거예요. 물품 다 보내놓고 어음 만기가 돌아왔는데 뭐예요? 어음 발행인, 즉 매수인이 튀었어. 어, 튀는 거야. 우리는 이것을 어음이 부도났다라고 합니다. 반환 청구합니다. 자, 그럼 법적으로 반환 청구는 존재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럼 이 어음업체는 반환 청구에 응해야 될까요? 응하지 않아야 될까요? 어음의 유통성을 강화하기 위하여 우리나라 어음법 그리고 많은 국가의 어음법들이요, 이런 반환 청구를 법적으로 인정하, 인정하고 있습니다. 반환 청구를 영어로 뭐라고요? recourse라고 하고요. 일본어로는 소구권. 물론 일본어라고 해서 우리나라 말로는 상환 청구권이라고 말을 많이 합니다. 정식 표현은 상환 청구권이 맞고요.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소구권이라는 말을 합니다. 이 어음업체도 골 때리죠. 일 년만 지나면 백만 원 받을 수 있다라고 해서 구십에 샀는데 뭐예요? 결국 이게 부도나서 돌아왔으니까 뭐예요? 역시 매도인한테 반환 청구를 합니다. 소구권 행사하죠. 자, 그러면 돈 돌려주고 돈 돌려주고, 그럼 이 매도인 손에 남은 건 뭐예요? 부도가 난 어음입니다. 그래서 아이엠에프 때 우리나라 기업들이 흑자 도산을 했다라는 게 이거예요. 분명히 물품을 팔아서 내가 백만 원을 받을 권리가 있는데 뭐예요? 권리만 있지 의무를 가진 사람이 튄 거거든요. 이러니까 기업들이 망하는 거죠. 자, 그럼 이 매도인의 선택은 뭡니까? 찾아가야죠. 그 영화 아저씨 보셨어요? 그 원빈이 뭐라고 합니까?
니들은 내일만 보고 살지. 뭐? 내일만 사는 놈은 오늘만 사는 놈한테 죽는다.
자, 그래서 이렇게 쫓고 쫓기는 관계가 시작되는 겁니다. 수표나 약속어음이 사용되기가 쉽지 않다. 자, 그래서 나온 게 뭐예요? 환어음입니다. 자, 환어음은 무역거래에서 많이 사용됩니다. 자, 그래서 매도인이요, 물품과 대금 청구서를 같이 보내는 것이 환어음입니다.